나 이거 먹다 뺏기면 너무 슬플 것 같아. 뺏기기 직전이야.
뭐 한다. 저기서. 재밌는 거 한다. 못 땄어.
어?
어?
어? 어?
아니 왜 저 체력으로?
어어어.
어?
어.
엄.
축포, 축포.
야, 불꽃놀이 같은 개념으로, 그지?
아군의 로밍을 환영합니다. 이런 거였지.
아, 플레인카드 아시는구나.
자, 나만 빼고 재밌는 거에.
나 죽는다.
잘 가시지.
너도 죽어라. 혼자 남았구나.
힝.
응, 오는 줄 알고 있었어, 이 새끼야. <laughs>
용침?
어서.
강타 쓸 사람 없긴 해.
근데 이거 아칼리온도 안 되잖아. 근데 나 미드 1차 밀어야 되는데.
하지만 블루 있는 아칼리는 조금 다르긴 해.
야 이거 테러 오는데?
어, 런치죠? 잘 가시지.
난 못 칠 듯?
Q를 못 맞춘 대가를 치르고 있어.
야! 너가 런치라는 뜻이었어.
씨발.
아하.
집에 가고 싶었다.
그런 깊은 뜻이.
집에 갔으니 좋았어.
어! 으아!
왜 나 빼고 다 다이아임?
아니,
나 플랜데?
우와.
유사 다이아 한 명 있는데.
다이아 같이 생긴 플래티넘.
아 뭐야 이거 아니었구나. 이렇게 비스무리하게 생겼냐 이거.
또 어떤 걸로 책임 없는 쾌락을 누려볼까?
리포터 등장.
리포트? 오케이, 확인.
그럼.
어.
세 명을 죽였어.
으아! 세 명이 죽었어.
트리플 킬.
최사명 이거 라인 일단 최대한 막타만 먹고 있긴 한데 갱각 안 나올 확률이 더 높아.
저 정글이 아니에요. 이 사람아.
아, 그렇네.
<laughs> 아니, 그냥 정글로 만들어버리네.
하지만 넌 정글이 제일 어울리는 남자야. 그래서 이제 사이라 2피로?
오!
오, 그래 그래.
야수의 심장이네.
플래시까지 쓸 그걸 쓰면은 뭐 인정합니다.
무섭네, 무서워. 와, 저거 그냥 E 한 번만 땡겼어도.
아, 다 쫄보들만 가득해. 어? 저건 당연히 그냥 했어야 되는 거지.
안녕하세요.
오, 잠깐만, 이 새끼 뭐야. 어휴, 아무 생각 없이 앞으로 있었으면 뒤졌다.
리얼 겁쟁이.
상남자라면은 앞대시 긋고 W 평평 Q 평평.
리얼 여기는 겁쟁이만 모아놨나? <laughs>
<laughs>
진짜는 겁쟁이인가?
업보란 이렇게도 빨리 돌아오는 건가?
<laughs>
역시 존나 세, 존나 세.
오. 오.
원딜이 두 명이니까 세네.
원딜이 두 명이야.
원거리 딜러, 원숭이 딜러.
<laughs>
이거 안 거였노.
머신은 하나씩 먹었으니 오케이 아닐까요?
어? 앞비전하면 죽을 텐데.
안 오면 죽어버릴 거야.
금방 가고 있으니까 시위는 그만둬주세요.
뭐 어떡하기는. 걔도 궁 없으니까 그냥 궁 쓰고 쭉 가야지.
어? 이러면 괜찮아졌는데? 약간.
로봇? 으악! flag를 세워서 죽어버렸어.
어, 수학과 과학이 만나는 세상인데, 이거? 오, 오, 오.
야가오가 사실 더 좋긴 할 텐데. 내가 알기로.
과연? 아이고.
아니 뭐 이거 뭐 씨, 똑같이 택틱을 하는데 왜 내 1대1만 존나 약한 거
안 돼!
신성한 1대1에!
같냐?
관중이 난입했어요.
바로 항복 올라오는.
야! BL의 여자 난입이라니!
오른은 궁이 없을 때 할 수 있는 게 없어. 뭐라도 먹어야겠다. 나 이거 먹다 뺏기면 너무 슬플 것 같아. 열심히 먹고 있어. 뺏기기 직전이야. 으아!
와,
으아!
나 치는 거 처음부터 끝까지 보고 있었거든?
응.
이건 항복에 얘 눌러도 내가 인정해줄게, 형.
사이온 텔이거든?
야, 잠깐만, 잠깐만. 버그 뭐야, 버그 뭐야.
뭐 안타까운 거지. 이거 맞아?
최대한 더, 최대한 더.
아니 말고 이거 게임 잠깐만.
예?
뺐을 수 있나?
그거 내가 할까? 일단 좀 켜줄까?
뺏어볼까? 우리 한번 간지나게 멈춰줄래?
근데, 느린데?
하든가. 자, 자르반, 아니 자르반이라.
오, 이 골카를.
진짜 했어, 진짜 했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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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있어, 하고 있어.
리신이 아니 리신이
와,
Triple kill.
했는데? 그래 잠깐만 리신이 해냈는데?
파랑팀이 내셔 남작을 처치했습니다.
리얼 리신 개쩔어.
아니 내가, 아니, 이거는, 뭐야, 내가 골드카드를 안 방금 어그로 잘 끌었잖아.
너는 조용히 해라.
매우 빼고, 세나 더블 빼고, 어?
골카를 바이기한테 빼고.
<laughs>
헉.
아니, 근데 그거는 자동 공격이 나갔어. 지 적대로 나갔다니까? 억울해.
아, 그래. 자동 공격은 너가 한 일이 아니긴 해. 그래, 그래.
그래, 뭐.
<laughs> 서로 울겠다 야.
골카는 트페가 던졌지.